자, 게임하는 이제 자녀와 갈등을 겪으면서 이제 이런 그런 그 존재 자체가 힘든 이런 그 내담자의 사례 개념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이제 이 내담자가 자녀의 게임으로 인해서 저녁에 잠자야 돼, 이렇게 게임으로 인해서 힘든 게 뭐냐 그러면 핸드폰을 반납해야 되는데 그 정한 시간에 반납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 새벽 시간 1시 반, 2시 반, 3시 반, 4시 반까지 계속 이어지게 되면 이제 거기서 소리 지르고 이게 뭔가 싸우게 되고, 또 아침에 늦게 일어나니까 지각하게 되고, 그러면 지각하면 소리 지르게 되고, 이런 이제 이 악순환의 고리가 돌아가죠. 그런 것 자체가 힘들다. 이렇게 대부분 이제 게임하는 부모님들이 얘기하는 어려움들이 다 공통적인 이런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상담을 들어갈 때는 지금 이제 이게 돌아가는 이게 이 악순환인데, 아이가 게임을 하다가 보면은 이제 이런 일들이 일어나죠. 그러면 어머니, 이게 이 민들레가 싫은 것이 게임 자체가 싫은 건지, 아니면은 게임으로 인해서 지각하는 것이 싫은 건지, 이제 뭔가 그 싫은 시점이 다 이 악순환의 고리가 돌아가는 지점에서 가장 싫은 게 있어요. 그게 뭐냐 그러면 지금 이 민들레 같은 경우는 지각하면 너무 싫어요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지각하면 너무 싫어요 이 말은 싫으니까 지각하지 않기 위해서 행동을 통제하고 뭔가를 이제 소리를 지르고 뭔가를 하는 거죠. 깨우고 이런 부분들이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그러면 이제 그럴 수밖에 없겠다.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을 일단 인정을 해주고, 그러면 민들레님이 지금 가장 싫은 게 이제 내가 원하는 바는 아이가 게임을 안 하는 것을 원하느냐, 지각을 안 하는 게 원하는 거냐, 궁극적으로 원하는 걸 물어봐야 돼요. 그러면 대부분 지각을 안 하는 거라고 하잖아요. 지각 안 하는 거다. 그러면 게임하는 것은 괜찮냐? 그러면은 지각하지 않는다면 게임하는 것은 괜찮다. 오케이. 그럼 우리가 모두 다 할 수 없다 그러면 하나를 잡는다면, 지각하지 않는 것을 원한다면 우리가 왜 이 아이가 지각을 하게 되는지, 지각을 하는 데 대해서 기여한 어떤 요소가 있고, 그러면 이 지각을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바꿔야 될 부분 한번 찾아보자. 그럼 이걸 하기 전에 왜 이렇게 나는 지각이 싫은지, 이게 지각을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내가 뭔가 이 상담에서 다뤄야 된다면, 첫째는 내가 왜 이 지각이 이렇게 싫은지에 대한 부분을 먼저 살펴보고, 내가 바꿔야 될 것, 환경이 바꿔야 될 것이 있을 거다. 그런데 지금 보면 이 자녀분은 지금 자라나는 발달상에 있는 아이고, 나는 부모의 입장이라면 이 바꾸는 부분에서 지금까지 사용했던 방식은 무슨 방식이냐? 지금까지 사용했던 방식을 찾아보는 거예요. 지금까지 사용했던 방식이 뭔가요? 소리 지르고, 그 다음에 위협하고, 압수하고, 그 다음 뭔가요? 같이 죽자, 뭐 이런 거 이제 막 뺏어버리고 이런 방법을 하는 거죠. 이 방법으로 했을 때 효과가 있느냐? 효과 없다. 왜냐하면 지금 그래도 계속해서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더 중요한 효과 없는 것은 아이가 나와의 관계가 더 악화되어서 나한테 상처를 줬다. 엄마가. 그리고 굉장히 화가 난다. 이런 관계에 대한 금이 더 가게 됐다. 이런 얘기를 할 거란 말이죠. 그러면 지금 민들레님이 사용했던 이 방식은 효과적이지 않네요. 그럼 혹시 이 방법을 바꿀 마음이 있느냐 물어봐야 돼요. 그러면 대부분 있다고 해요. 그러면은 지금 이 민들레님이 아이를 통제하고 소리를 지르고 뭐 너 죽고 내 죽자 같이 죽자 이렇게 한 부분은 아이를 잘 키우고 이 아이를 지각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부분이다. 그러면 이제 바꾸려는 마음이 있으시면 두 번째, 왜 이 자녀분이 지각하는 게 그렇게 싫을까요? 이제 물어봐야 돼요. 그럼 지각하는 게 싫으면 당연히 지각하면은 낙인이 찍죠. 아우, 쟤는 맨날 그런 애야. 뭐 하는 애야. 이렇게 그 소리를 듣는 게 싫다는 거죠. 맞아요. 그러면은 지각하는 것을 지금까지는 지각하는 건 이제 이게 계속해서 학교에 문제가 되면 얘가 학교를 안 다니게 되고 또 히키코모리가 되고 또 결국 그렇게 되면은 가장 두려운 게 뭔가요? 그랬을 때 이제 우리가 추정해 봤을 때 원가족의 관계에서 아마 한량이 되는 걸 싫을 수도 있겠다. 이런 것으로 이야기 연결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원가족에서 아버지, 시아버지 다 한량이었다면 뭔가 이렇게 성실하지 않으면은 한량이 된다라는 불안감들이 깊숙이 있을 수 있죠. 그러면 이런 이제 내가 이제 아이를 지각하지 않게 하려면 좀 단계가 있는데, 첫째는 아이하고 이야기가 통해야 될 거 아니냐. 이게 이 대치된 상태에서 이렇게 뭔가 힘으로 했던 방식은 효과가 없다면 이 방식을 바꿔야 된다고 했으면 이 방식은 별로 효과가 좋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효과를 있게 하려면 첫째 아이하고 소통을 해야 된다. 그냥 말로 해야 되니까. 그럼 이 소통을 하기 위해서 가장 이제 중요한 것에서는 뭐냐면은 하지 말아야 될 것과 해야 될 게 있다. 소통하는 거. 그러면 아이가 가장 싫어한 게 뭐냐 했을 때 막말하는 거. 너 죽고 내 죽자. 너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해버리겠다. 이런 게 아니라 민들레님이 원하는 부분을 아이에게 전달하는 거죠. 어떻게?
자, 어떻게 전달했냐? 그러면 이제 너 이러면은 이렇게 할 거야. 너 이러면 아침에 이런다 이런 것은 이제 이 아이가 받아들이는 방식이 아니라 화를 내게 하는 방식이니까 어떤 방식이 있을까요? 아이가 지금까지 엄마하고 얘기하면서 그래도 이제 제일 이렇게 소통이 되었던 때가 언젠가요? 이렇게 하다 보면 이 막내 아이를, 자녀를 받아줬을 때라는 거죠. 아까 민들레님이 얘기했던 것은 내가 너무 힘들어서 이 아이가 징징거릴 때 받아들이지 않은 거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이 자녀가 자기의 주장을 명확하게 하면서 자기 원하는 욕구를 표현하고 있는 방식 같다. 그러면은 이 부분을 이제 받아줘야 되는 거죠. 말을 받아주는 거죠. 아들, 엄마하고 한번 얘기해보자. 그래서 이제 이 지금 게임에 대한 시간들을, 뭐라 그럴까. 같이 얘기를 해보는 거죠. 같이 얘기를 해봐서 조금 더, 뭐, 이렇게 이제 대화를 통하게 하는 거죠. 특히 이제 엄마가 뭔가를 해주기로 약속을 했는데 제가 너무 괘씸하니까, 괘씸죄 때문에 해주기로 한 약속을 안 해버리면은 감정이 더 쌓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감정의 선을 우선 풀어야 될 것 같다. 그러면 이 감정에서는 우선 내가 얘한테 볼 때 괘씸한 마음과 죄책감 하고 나서 아, 내가 너무 잘못 키웠나 어렸을 때. 그런데 불안하고. 그러니까 계속 이제 이 악순환이 돌아가는 거죠. 그러면 이 내담자의 지금 현재 이런 불안은, 이게 불안은 뭐냐면 자녀에게 나타난 이 불안은 어떻게 나타난다? 가족 투사 과정으로 보엔의 관점으로 본다면 지금 가족 투사 과정으로 이 불안을 투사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이 핸드폰이라는 그런 이사 후에 핸드폰의 사용이 급증하면서 자기 주장을 굉장히 강화하면서 먹혀 들어가지 않으니까 이 불안한 사람은 불안이 급증되어지는 거죠. 특히 아침 학교로 지각할 때마다 더더욱 이런 것들이 이제 늘어나면서 불안이 증폭되어집니다. 그래서 가족 투사 과정에서 어쨌든 이 내담자 민들레는 자녀에게 굉장히 이제 위협과 그다음 소리 지르고 이런 방식으로 하고 있다. 그러면 이제 이런 방식이 결국 내담자가 불안이 촉발되어질 때 그런 거죠. 촉발 요인이죠. 왜 생겼느냐 봤을 때 사실상 위의 자녀들이나 남편이나 이런 부분은 내담자의 불안을 촉발하진 않아요. 왜? 다 열심히 성실하게 하니까. 그러니까 내담자도 성실하고 가족들도 성실하고 남편도 성실하니까 내담자 갖고 있는 이 불안을 촉발하는 대상은 아니라는 거죠. 근데 이 내담자의 불안은 뭐냐면 성실하지 않고 성실하지 않는 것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지각하는 거. 한량처럼 될까봐에 대한 불안이 있는 거죠. 뭐 한량처럼 되면은 어떻게 되냐 그러면, 이게 한량처럼 되지 않으려면 우선 학교를 열심히 다녀야 되고 졸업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건 맞지만 한량처럼 될까에 대한 불안이 있기 때문에 이 지금 마지막 그 자녀에 대한 이 불안들이 급속하게 올라오고 그게 가족 투사 과정으로 일어나고 있다. 그런데 사실은 이 불안을 다루지 않으면은 뭔가 이런 불안들이 촉발되어질 때마다 계속해서 불안이 올라오는 거죠. 그럼 이 지금 내담자 민들레 이 불안은 원가족에서 어떤가요? 원가족에서. 원가족이나 또 남편의 그런 원가족에서 어머니께서 굉장히 그 예민하다고 했죠. 예민하고 엄마 아빠의 그 관계 속에서 그 가족들이 이제 오빠한테 좀 집중되어지면서 내담자가 소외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본인이 이 방식을 해 나가는 방식을 성실하고 책임감 있고 뭔가를 하면서 또 그런 직장을 구하고 안정적인 직장을 구해서 살아가고 있는 거죠. 본인이 민들레는. 근데 혹 자기 자녀가 자기 아버지처럼 혹은 시아버지처럼 그런 한량이 될까 싶어서 갖고 있는 불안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불안을 통제하는 방식으로 지금 현재 가족 투사 과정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진다. 그래서 이제 이 내담자의 불안을 먼저 인식하게 좀 하는 것이 필요하고, 내담자가 이제 이 불안이 높을 때는 약간, 이런 가족 투사 과정이 계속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가족 투사 과정을 멈추게 하는 게 약간 이제 빨간 신호등처럼 아무리 이렇게 불안이 올라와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 그래서 이제 가족 규칙 같은 것을 세우는데, 가족 규칙이라는 게 혼자 세우면 안 되니까 남편, 뭐 큰아이, 작은아이 전부 다 가족들이 다 모여서, 이제 엄마가 사실은 좀, 이런 부분에서 불안해서 좀 이랬던 것들, 사실 엄마는 이런 것 때문에 좀 불안해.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엄마가 불안하다 보니까 좀 과한 말도 쓰고 또 상처도 준 것 같아. 그래서 이런 부분은 미안하다. 근데 이런 부분을 우리가 좀 할 수 있는 좋은 방법, 그런 내가 아이디어 이런 것들을 가족들이 얘기해서 함께 이 부분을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이제 가족들의 회의를 좀 거쳐서 이 부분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한번 기분 좋게 맛있는 거 좀 먹고 한번 같이 얘기를 해보는 거죠. 그럼 실질적인 이제 게임이라는 부분은 허용을 하고 네가 게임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마음껏 해라. 게임 하는데 다만 아침에 지각하지만 않게끔 학교 가고 게임은 열심히 하고, 네가 원하는 거 하고 아침에 지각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의 방법들을 좀 해서 같이 우리가 이 부분을 해보자. 이래서 오히려 이것이 이제 가족들의 소통하는 방식으로 접근하는 것이 훨씬 이제 중요하죠. 그게 이제 이 보현에서는 I positioning, 자기 입장 이야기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이 과정을 다루는 프로세스가 되고 지노그램으로 이런 이제 탈삼각 과정에 대한 부분들을 얘기를 하는 것이 필요할 것으로 보아집니다.